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 행스터입니다. 나는 올해 2020년 유한양행 투자로 8천만 원을 벌 것이다. 월 50만 원 이상의 안정적인 추가 수입을 창출할 것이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유한양행이 투자한 소렌토라는 기업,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을 같이 개발했죠. 그 호재가 이어갈 것인가? FDA IND 신청을 아직 한 상태는 아니지만 신청한다고 했었죠. 그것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다음 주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상황을 한번, 세계 시장 자체를 한번 지켜보고요. 흐름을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한국 코스닥의 시장, 그리고 백신 개발 현재 뭐 어떻게 되는가, 그것도 한번 짚어보고요. 그리고 셀트리온이 날아간 그 상황, 흐름적인 흐름, 그것도 코로나 호재 때문에, 치료제 호재 때문에 나온 거죠. 그 부분까지 살펴보면서 유한양이 과연 다음 주 어떻게 될 것인가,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부분을 짚어볼 것입니다. 자, 먼저 전체 상황을 한번 봐보자. 오케이. 나와라. investing.com. investing.com은 즐겨찾기 해놨죠. 예, kr.investing.com으로 들어가셔서 아이디도 전 유한양입니다. 전체 흐름을 볼 수 있는 것을 즐겨찾기를 해 놓았죠. 아이디 옆에다 우측 상단 보시면은 즐겨찾기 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미국의 달러 지수가 98, 엊그저께까지 99, 100, 101, 103까지 상승을 했다가 쭉 떨어지고 있다. 1포인트씩 하락하고 있다. 달러 지수가. 그래, F라고 적어진 거 있잖아요. 저거는 선물지수입니다. 선물지수. 선물지수. 개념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기존의 장을 먼저 거래한다. 먼저 반영한다. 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자, 달러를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강달러가 된 거잖아요. 미국이 전체적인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 그래서 이 달러는 지금 현재 빠지고 있다. 달러를 팔고 엔화나 파운드로 갈 수도 있고 주식으로 갈 수도 있다. 요 부분을 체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새벽까지, 오늘은 3월 28일 토요일, 오늘 새벽까지 다우존스와 나스닥 종합지수입니다.
각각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79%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한참 올라갔다가 쑥 떨어지지 않습니까? 숨고르기를 할 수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더 하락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저번 주 올랐던 고점까지 다시 회복하면 앞으로도 쭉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그렇죠? 네, 페드에서 무제한적으로 양적 완화를 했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확 주는 겁니다. 그것도 이따가 살펴볼 거예요. 자, 오늘 새벽까지 장 나스닥과 다우존스는 떨어졌다. 변동성 장세의 지속이지만 약간의 흐름은 찾을 수가 있다. 그리고 유가 WTIU, 브렌트유, 예. 유가는 25달러, 21달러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 하락했죠. 자, 시간 좀 있으니까 유가의 예전 가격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는 5년짜리 차트예요. 5년짜리 차트를 딱 보면은 감이 안 오시겠지만 1년짜리 차트를 딱 보잖아요. 그럼 바로 감이 옵니다. 50달러에서 지금 21달러. 이게 WTIU, IU, IU, 오케이, 좋아해요, IU. 1년짜리 보니까 반토막 느낌 딱 나잖아요. 셰일가스, 셰일 업체, 미국의 유전 기업들이 반토막 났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일 거예요. 그러면 대량 실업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지금 돈으로 막아버린 거다. 지금 흐름 장세 자체가 쭉 50달러 근처에서 쭉 떨어지는 모습, 살짝 올랐다가 중간중간 오름세를 하다가 21달러에서 25달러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다. 달러가 강달러, 그러니까 달러는 내려가는 게 확연히 보이는데, 그래서 미국 시장이 안정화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유가는 아직 불안정하다. 굉장히 저렴하다. 지금 사우디랑 러시아랑 이렇게 감산 합의해 가지고 좀 세계 경제를 위해서 조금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데, 물론 뭐 달러 패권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유가 패권도 있기 때문에 본인 자국의 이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자, 나스닥 종합지수 보겠습니다. 어제 오늘 새벽까지 마이너스 3.79%가 하락을 했는데 돈도 풀렸다. 그래서 반등을 했다. 근데 3% 이상이 또 떴습니다. 아직은 변동성이 심하다. 하락했다가 다시 전고점을 돌파해주면 점점 나아질 것이다. 자, 달러 지수 보면은 달러 지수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거, 급격하게 103까지 올라가는 요 차트 보이시죠? 이게 이제 한 달짜리 달러 인덱스의 그래프거든요.
그런데 이 달러가 급격하게 올라갔었다. 이 시점에 저희들은 경험을 했죠. 유가도 떨어지고 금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는데 달러만 강세다. 왜? 세계적 팬데믹이 발생을 했고 아예 국가별로 이동 자체가 안 되는 상황, 그리고 외출을 금지시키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경제가 어떻습니까? 경제 자체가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뭐가 최고냐? 달러가 최고다. 그런데 별표 딱 쳐졌죠. 예, 103까지 달러가 강세를 보이다가 이 100이라는 수치가 어떤 거냐면 다른 어떤 기축통화, 파운드화라든지 엔화라든지 그 다음에 스위스 프랑이라든지 요런 애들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100이 이상이면 가치가 높다라는 겁니다. 이걸 빨리 떨궈줘야 돼서 페드에서 양적 완화를 한 건데 달러가 많아지니까 어떻습니까? 달러 자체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많은 수요가 발생을 하니까 회사채 막 부실 채권 다 매입한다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별표 지점을 구간에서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98까지 떨어졌습니다. 98까지 동그라미 보이시죠? 98. 자, 나스닥 종합지수 보시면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올라가는 거 동그라미 부분. 이 시점에 달러가 약세가 되면서 주식시장으로 들어왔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회복되는 수준으로 상승을 했다. 요 느낌 가지고 가야 됩니다. 하지만 미국 주식이 반등을 했다 하더라도 앞으로 악재는 많다. 쭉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할 수도 있다. 오늘 새벽 장처럼 마이너스 3.79% 떠버리면 개별 주식들은 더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또 4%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저는 매입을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을 5% 떨어지는 가격 시점에 매수를 걸어놓고 자가지고 체결은 안 됐어요. 어쩔 수 없죠. 자, 미국 시장, 뭐 달러 지수, 그리고 유가, 이렇게 세 가지 흐름적인 흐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대응은 현금의 30% 내외에서 10% 정도씩 들어가 주는 겁니다. 유한양행을 말이죠. 자, 근데 세계 흐름과는 별개로 유한은 현재 치료제 백신 개발의 호재를 받았어요. 유한이 투자한 소렌토사가 개발을 했는데 IND 신청 상태다. 다음 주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그럼 전체적으로 치료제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조세킴이라고 해가지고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미국 기반의 임상 실험을 하고 올해 4월에 시작하는 거다. 이게 뉴스가 크게 났었어요. 조세킴 누군지는 뭐 잘 모르겠는데 미국 기업의 바이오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 뉴욕주의 코로나19 환자 치료에 시험약을 사용 승인한다. 엄청 급하죠. 뉴욕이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환자 수가 전체 미국 5만 명 이상에서 거의 한 10,000명 이상 돼요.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뉴욕이 지하철도 잘 발달돼 있고 인구 밀도가 높기 때문에 가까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코로나에 굉장히 취약했던 거죠. 근데 시험약을 사용 승인한다. 이거는 어떤 시험약이냐면 말라리아 치료제가 코로나에 효과가 있다라고 가설을 한 부분이다. 통제된 임상 시험을 거치지는 않았다. 근데 급하니까 투여를 해야죠. 다만 위험성이 높은 환자들에게 말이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에서 급상승을 했었는데 얘네들도 치료제 개발, 그 테마로 셀트리온 제약이 굉장히 상한가 거의 한 7, 80% 이상씩 막 올랐더라고요. 코로나 치료제 7월 중 인체 임상한다. 굉장히 호재죠. 이게 이제 정부랑 또 꽁짝꽁짝 돼가지고 완전 이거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재료 자체가. 그래서 뭐 주가 날아가는 거죠. 근데 유한은 어제 보셨지만 5만원, 25만원까지 이상 올라가다가 쭉 빠지죠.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자체 회사 개발이 아니라 유한이 120억 정도, 만 달러, 1만 달러, 120억 정도 투자한 그냥 벤처기업, 미국 나스닥 기업에 투자한 기업이 개발을 했기 때문에 사실 투자 수익은 거둘 수가 있는데 현금 흐름이나 향후 유한의 매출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25만원 갔다가 쭉 빠진 겁니다. 하지만 한번 가장 근지러운 것을 한번 건드려 주니까 번쩍하죠, 유한도. 그래서 22만 3천원에 어제 종가를 마쳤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저는 어제 약 한 200만원 정도의 수익을 거뒀었죠. 제가 이번 달 그 스터 매매법, 그러니까 안정성에 기반한 투자로 올해 1월 달부터 지금 현 시점까지 약 1,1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시드는 6천 정도고요. 총 금액은 레버리지 포함해 가지고 약 한 2억 7천 정도입니다. 그래서 시드 대비 수익률이 지금 시드 대비 수익률이 지금 이자 비용을 제외하고 약 16.4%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 공황에 말이죠. 내가 6천만 원 정도 현금을 갖고 있으면 제 매매법으로 유한양행을 접근을 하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투자를 함에도 불구하고 16.4% 수익을 거뒀다는 겁니다. 보통 근데 일반인 투자자들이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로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만약 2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저와 같은 패턴으로 계속해서 했다면 레버리지를 빼고요. 레버리지를 빼고 2천만 원 정도로 투자를 했다. 그럼 총 비용이 10분의 1 정도 수준이지 않습니까? 제가 2억 7천 정도 되니까 10분의 1. 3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계산하기 쉽게. 저도 3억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럼 3천만 원 가진 사람이 저랑 투자 금액이 10배 이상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총 금액 대비했었을 때는 3.6% 수익률이거든요. 레버리지를 일으키지 않고. 그러면 108만 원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냥 레버리지 대출을 일으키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3천만 원 가지면 108만 원. 진짜 안정적이죠. 계산해 보니까 대출 일으키지 않고는 좀 힘들겠는데. 근데 목돈이 3천만 원 정도 있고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대출을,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을 한다. 그리고 본인 집이 있다. 본인 집이 있으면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은 정부에서 주식 투자하라고 이자를 굉장히 낮춰놨지 않습니까? 부동산 경기도 안 좋은데. 부동산은 세금도 있고 지금 현재 투자할 포인트가 없어요. 없다라기보다는 찾기가 힘든 겁니다. 그 부분은 뭐 나중에 또 이야기해 보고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안정적으로 투자하면서 자기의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 주식 투자도 시드가 커야 먹는 것이 많습니다. 금액이. 근데 제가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들어가잖아요. 한 방에 몰빵하지 않고 차근차근 5%, 5%씩, 10%, 10%씩, 또 가격 떨어지면 추가 매입하고 기다렸다가 또 매입하고 한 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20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도 현금을 하나도 안 썼어요. 왜 그래? 물론 이제 이 시점에 보면은 투자 수익률이 완전 줄어들었죠. 근데 위험성을 제거를 하고 대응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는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 계좌가 많이 녹았기 때문에 절대 안정, 극도로 안정성 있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이야기 계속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얘네들도 치료제 개발을 지금 서두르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고, 전체적인 바이오 시장 자체에도 돈이, 주식은 또 돈을 사줘야, 돈이 들어와야 또 주가가 상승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의학신문을 한번 보니까 코로나19에 대한 치료제나 백신이 37개 이상 개발되고 지금 준비 중이고 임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칼레트라라고 폐렴 환자 치료 사례도 있고요. 신약 후보 중에서는 역시 길리어드 임상시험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또 1위 기업이죠. 항서제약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약 37개 이상 개발이 진행되고 추진되고 있다. 자, 여기서 신약이 되는 건 딱 하나예요. 그럼 무조건 이거는 대기업에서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적인 글로벌 파마에서요. 아니면 작은 기업을 글로벌 파마가 투자를 했다라던가, 이런 경우에 굉장히 큰 기업이 가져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셀트리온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유한양행은 더 조심해야 됩니다. 유한양행 자체 개발이 아니라 유한양행이 투자한 기업, 120억 정도 투자한 기업에서 지금 치료제가 개발됐다. 근데 이제 개발되고 이게 효과가 좋고 IND 과정에서 와 이거 대박인데 요 느낌으로 가서 FDA에서 승인 신청해버리면 또 한 번에 이제 호재가 되는 거죠. 셀트리온 한번 주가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어요. 와, 완전 7만 주, 3만 주, 8만 주 이상씩 막 들어오잖아요. 그냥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만큼 외국인들에도 셀트리온 인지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뭐 배는 아프지만 제가 뭐 좋아하는 기업이 또 유한양행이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지금 얘네들은 성장하는 거고, 저는 유한양행의 안정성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변동성 안에서 꾸준하게 현금 흐름을 해주고 안전한 기업이다. 무상증자 딱딱 해주고 주주를 위한 기업이다. 이게 굉장히 큰 힘입니다. 사실 망하지 않는 회사, 현금 쌓아놓고 있고 안정적으로 나랑 투자하는 그 성향이랑 유한양행이 사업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좋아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도 내고 있고요. 자, 이거는 어제 금요일 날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이 어떻게 행동했느냐를 한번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무조건 이게 맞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근데 19만 원대 올라타고 20만 원 선에서 꾸준하게 가격을 지지를 하다가, 가격 지지했었을 때 누가 도움을 많이 줬나요? 개인도 기관도 다 가격 지지를 했지만 또 연기금이 꾸준하게 떨어질 때마다 매입을 해버리니까 그렇게 지지를 하다가 어제 이제 호재 터지고 25만 원까지 10시 전후로 해가지고 치고 올라가요. 근데 이제 상황 판단 딱 하고 11시부터 빠지기 시작해요. 얘네들이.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 보세요. 지금 이거 7만 9천 주, 거의 8만 주 이상 팔았지 않습니까? 8만 주 이상. 그리고 외국인도 2만 주 정도, 이렇게 10만 주 정도 가까이 어제 팔았다 이 말입니다. 총 거래량은 50만 주 정도 되는데 이거를 다 개인이 다 받았다는 거예요. 개인이. 그러니까 호재는 났는데 개인들 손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25만 쭉 올라갔다가 30%까지 급등한 다음에 8%로 마감했으니까 이 기간에 계좌 빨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저는 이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제 많이 안 들어갔어요. 21만 7천원에 팔고, 근데 이거 판 거는 제 실수였어요. 무조건 호재 뜨고 15% 이상 급등하잖아요. 그러면 매도 치는 것이 유한 좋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 욕심이라는 게 어쩔 수 없으니까 부해가 났죠, 어제 사실. 그래서 정확하게 21만 뭐 한 8천원 정도, 20만 초반대 이렇게 매입을 꾸준히 걸어 놨다가 22만 3천원에 운 좋게 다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욕심 부렸으면, 아 이거 난리 났겠구나 이런 욕심 부렸으면 저도 계좌가 녹았겠죠. 근데 어제 약 한 70만원 정도 이득을 보고, 그 다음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80주를 21만 7천원에 팔고 해가지고 총 200만원 수익을 얻었습니다. 어제는. 자, 다음 주 월요일 시초가에 30주 정도를 제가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리고 현재가에 30주 정도 주문을 들어가는 거예요. 자, 현재 22만 3천원의 가격은 5% 들어가는 가격이에요. 원래 제가 이 경제 위기가 아니었을 때. 그래서 이 결정을 했고요. 총 자금의 5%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유한양행 주식 투자자들이 내가 현금이 있다라면 5%만 들어가세요. 5%만. 물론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5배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다가 망조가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평시 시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5% 정도 들어갈 거고요. 근데 현재가에 주문을 넣으면 급등하잖아요. 그러면 주문이 안 돼 가지고 또 수익을 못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시초가 시장가에 30%, 30%가 아니죠. 30% 들어가면 망조입니다. 30주만 들어간다. 현금의 5% 총 해가지고 60주 거래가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시장가로 30주 내기 때문에 비싼 가격에 또 살 수는 있겠죠. 그리고 22만 3천원에서 가격이 떨어진다. 60주를 가져갔는데 가격이 떨어진다. 21만 8천원, 5천원 떨어진 가격 20주에 추가 매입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21만 3천원에 40주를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20만 8천원에 100주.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내 현금을 분할로 매수를 한다. 자, 그러면 22만 3천원에서 장이 올라버린다. 바이오 흐름도 좋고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유한도 따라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호재도 있는 상태고, 갑자기 또 소렌토에서 IND 임상했는데 완전 긍정적이다, 이런 뉴스 나오면 또 급등하는 거니까요. 그걸 놓치지 않겠다는 거죠, 다음 주. 그런데 소심하게 5% 정도만 들어간다. 그리고 다음 가격이 이미 정해져 있다. 행여나 만약에 60주가 최초 주문에 거래가 돼서 주가가 급등한다. 그럼 11시에 팔 겁니다. 11시. 가격이 어떤 거든 11시에 팔겠습니다. 그래서 11시에 한번 화장실 한번 가야겠죠. 저는 직장인이니까요. 예약 주문 딱 걸어 놓고 자동 주문이죠. 미리 딱 세팅 다 해놓고 출근하고 업무 딱 하다가 11시에 화장실 가가지고 한번 살짝 보고. 근데 흐름적인 흐름으로는 마이너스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도 괜찮다. 5% 정도 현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널널하다. 자, 지금까지 토요일 지금 오전까지의 제가 생각이거든요. 요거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내일도 뭐 바뀌는 거는 시초가가 뭐 10주냐 30주냐 뭐 이런 부분이 좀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금요일 오전에, 토요일 오전에까지 나스닥이나 다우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22만 3천에서 5천원 가격 떨어진다. 21만 8천원을 먼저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요렇게 대응을 할 겁니다. 자, 시장 흐름이랑 전체적인 뭐 미국 시장, 그 다음에 코스피, 그리고 백신 개발 뭐 현황, 그리고 유한양행 대응까지 방송을 해봤거든요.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은 어제 이제 좀 제가 좀 수익이 돼서 오늘 생고기 좀 먹으려고요. 소고기 좀 먹고 닭도리탕이랑 해가지고 맛있는 점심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 전까지 자료 한번 공유를 하면서 해봤고, 유한양행 투자 진짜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는 꾸준하게 요 이상의 이 멘탈을 지켜갈 겁니다. 꾸준하게. 그래서 시드 대비 현재 수익은 약 16% 정도 되고, 전체 금액 대비했었을 때는 제가 한 3% 정도 나오니까. 자, 근데 이게 지금 현재 3월 달까지 3%잖아요.
근데 이거를 12달 동안 같이 하잖아요. 그러면 3개월에 지금 현재 이제 기본적인 수치로만 봤을 때 3%니까 6월까지는 3월달 3%, 6월달까지 또 3%, 그럼 6%, 1년 내에 돌리면 9%인 거예요. 그래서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가지신 분은 사실 1000만 원 좀 안 될 수 있겠어요. 워낙 이제 유한양행 주가가 좀 높다 보니까. 근데 이제 요 패턴이 4월 3일 이후 4월 며칠이죠? 4월 7일까지 거래가 정지되니까 4월 7일까지 장까지는 거래가 정지되죠. 3일, 6일, 7일 4월달 주식 분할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4만원대 가게 된다. 그러면 1000만원 갖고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다. 스터 매매법을. 그래서 8일부터는 이제 주식 분할된 가격으로 매매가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그 가격까지 또 이제 매매 정지되면서 그 가격이 이제 공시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8일부터 또 신나게 이제 뭐 10주, 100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5배니까 50주, 500주, 막 1000주 막 이렇게 좀 스펙타클하게 조금 유한양행을 즐기자. 가격 변동폭도 커가지고 커질 거예요. 예. 그래서 주식 분할 자체가 호재는 될 수 없지만 유동성을 끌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도 하고 주식 거래량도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소액 투자자 500만원, 1000만원 주식 투자자들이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 가격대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딱 유한양행 레이저티닙 올해 이제 이상 딱 들어간다. 그리고 그 얀센하고 지금 병용요법 하고 있는 거 세계적으로 환자가 거의 한 400명 이상 정도 되거든요. 400명 이상 환자 가지고 대량으로 시험을 하는 겁니다. 임상 시험을. 그게 또 좋은 결과로 딱 나타나 버리면 이제 또 날아가는 시점이 오죠. 날아갈 때도 상한가 치면 상한가 되는 시점에 딱 파는 거죠. 예. 하루 종일 뭐 15%까지 딱 가면 욕심 없이 매도하는 겁니다. 예, 욕심 없이. 그 사람이라 잘 안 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예, 저는 유한양행 행스터였습니다. 올해 8천만 원 가자.